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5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 2월 26일 수요일 증시 마감 상황부터 확인해 볼까요? 먼저 코스피는 하루 만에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는데요. 1%대 내림세를 지속하다 2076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락 출발한 코스닥은 장중 낙폭을 소폭 축소 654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계속해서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이 코스피에서는 전일에 이어서 외국인의 대량 매도세가 이어졌고요. 코스닥에서도 외국인이 매도 행보를 나타냈습니다. 지금부터 변동성 장세에서 수익을 안겨줄 또 5스타의 요일별 맞춤 전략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수익에 수익을 더해주는 분이죠. 정확한 기업 분석으로 실패 없는 투자를 보여주는 이상원 대표와 오늘장 마감 상황은 물론 또 내일장 전략까지 꼼꼼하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상원입니다.
네, 오늘 양시장 하락 마감했는데요. 5스타 톡방 분위기 어떤가요?
네, 아시다시피 전일 반등을 준 이후 오늘 또다시 지수가 하락을 보이면서 투자 심리가 좀 많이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지난 1월 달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칩셋 미디어, 그렇죠? 여기 강조드렸는데요. 어쨌든 동종목은 11,000원 이하권, 즉 10,000원대에 들어온다면은 언제든지 물량을 잡아서 이번에 13,000원이 돌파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전일이었죠. 어쨌든 전일 같은 경우는 장중한때 약세를 보이기도 했지만은 전일 종가 5% 올려놨고요. 오늘도 장중한때 약세, 즉 4% 약세를 보였지만은 종가는 어떻습니까? 보합을 기록하면서 양봉을 붙여주는 그런 그림이 나타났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장에서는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계속해서 물량을 잡아들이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만 매매를 해드려서 일단 칩셋 미디어 1차적으로 12,000원 다시 한번 돌파하고 13,000원 최종 목표로 두고 있는 만큼 일단 이 종목이 그나마 지금 우리 톡방에서는 효자 노릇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종목들이 강세를 기록했을까요? 시장의 주목을 받은 특징 업종 전해주시죠.
네, 계속해서 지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여파가 계속해서 퍼지면서 오늘이죠. 아시다시피 교육과 온라인, 그다음에 유전자 치료제, 그다음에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 주류업, 전반적으로 이런 코로나와 연관된 관련주들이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종목들이 어떻습니까? 예를 들어서 메가스터디라든지 메가MD 이런 종목들이 오르다가 고가선의 모습을 나타냈고, 창해 에탄올 같은 경우에도 오르다가 고가선을 달면서 대부분의 종목 군단들이 탄력이 둔화되었는데요. 어쨌든 이번 코로나19는 이번 주 주말을 고비로 해서 정점을 찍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매수에 들어가기보다는 반등 시마다 물량을 축소해준 전략이 제일 중요할 것이다. 이 점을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내일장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어떤 대응책을 세워나가야 될까요? 증시 체크포인트와 전략도 전해주시죠.
네, 오늘 일단 시장의 큰 변화는요, 더 솔직히 기관들이 조금 매수해 보였지만은 이번 주 들어서 좀 아쉽습니다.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3일 동안 이번 주 들어서 2조 4천억 이상의 매도를 보였는데 그 대부분이 전기전자 업종입니다. 전기전자 업종이 오늘까지 3일 동안 1조 6천억 이상의 매도를 나타내면서 우리 시장의 전반적인 기둥 노릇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죠. 예를 든다면 삼성전자라든지 그다음에 하이닉스 이러한 종목들에서 매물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이 일단 부담입니다. 하지만 2050포인트는 의미 있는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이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는 하방 경직을 그릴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또한 지난주부터 미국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단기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 일단 시도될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내일은 일단 우리 시장도 반등이 한번 기대된다 하는 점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전기전자 업종 이들 종목들에 대한 매도세가 외국인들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들 종목보다는 대래 일부 소재 부품이라든지 5G 관련주들이 이번 지수 하락에 의해서 많이 조정을 줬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내에서 외국인이라든지 기관들이 이번 주 들어서 매수를 꾸준하게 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과 연계된 중소형 개별 우량주 쪽에 포커스를 맞춘 전략을 당분간 펼쳐주시고 당분간 시장은 올라가서 2120과 2130선 요 라인은 계속해서 저항권으로 작용되는 만큼 일단 여러분들은 실적 호전주 쪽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짧게 끊어치는 전략이 당분간 필요하다는 점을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이상원 대표의 투자 전략 및 핵심 종목은 5스타 톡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 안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 SBS CNBC 증권 구독과 함께 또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CNBC 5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하시면 더 유익한 주식 정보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